다시 한번 이 영상을 꺼내자면 RTX 오공칠공이 사공구공 성능이다? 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엔비디아의 중급형 그래픽카드 RTX 오공칠공을 가져왔습니다. 조립 피씨로 게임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육십 Ti 혹은 칠십 라인업을 사용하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받는 시리즈인데요. 지난 RTX 오공칠공 Ti 때 말씀드렸듯이 이 정도 라인업들은 재고가 그나마 좀 있을 거고요. 근데 그 리스팅 해둔 가격이 MSRP 대비 비싸서 문제지. 지금 얘보다 성능 좋은 RTX 사공팔공 슈퍼 중고가가 백사십만 원인데 만약 엠에스알피대로 나왔다? 백십만 원? 부가세 포함 백이십만 원 선이었으면 그래도 현세대가 가성비가 좋아 했을 텐데, 지금 메리트는 그냥 신품이라는 거? 그리고 디엘에스에스 포 multi-frame generation 된다는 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오공칠공은 그나마 대중적이니까 여러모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여러모로 시장이 참 혼란스럽죠. 그런 와중에 RTX 오공칠공이 나왔는데 스펙 살펴보면 십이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세븐 메모리가 탑재가 됐고요. 오백사십구 달러로 확실히 덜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됐어요. 지금 비교군으로 RTX 사공칠공 슈퍼, 사공칠공 Ti 슈퍼를 가져왔는데 대충 어느 정도 급일지 느낌이 오실 겁니다. 뭐 가격 자체는 전세대 동급 RTX 사공칠공과 동일하고요. 테스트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이젠 세븐 구십팔 엑스 쓰리디의 대부분의 게임들은 옵션을 최상급으로 설정을 했어요. FHD 포케이 테스트 보여드리는데 뭐 풀에이치디에서도 지피유 백 퍼센트 활용한다 보시면 돼요. 우선 3DMark 점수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RTX 오공칠공이 사공칠공 슈퍼보다는 높은데 사공칠공 Ti 슈퍼보다는 낮고요. 스틸 노마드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참고로 그 RTX 오공칠공 Ti가 RTX 사공팔공 정도 되니까 그 사공팔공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큰 무리는 없어요. 레이 트레이싱 성능을 확인하는 포트 로얄에서도 마찬가지로 딱 그 사이에 있고요. 와, 이게 뭐죠? 실제 게임 성능도 이럴까요? 먼저 FHD 오버워치 투인데 왼쪽부터 RTX 사공칠공 슈퍼, 오공칠공, 사공칠공 Ti 슈퍼입니다. 웬만하면 중앙이랑 오른쪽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오버워치에서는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위 일 퍼센트가 조금 낮은 정도? 그래도 평균은 뭐 비슷하게 나오네. 로스트아크도 해봤는데 여기도 뭔가 느낌이 비슷합니다. 평균 프레임이 거의 비슷하고요. 조금 낮은 정도. 그래도 RTX 사공칠공 슈퍼보다는 잘 나오는 거에 감사해야 되나? 배그도 보면 어 이건 또 거의 동일하네. 프레임이 뭐 일, 이밖에 차이가 안 나죠. 배그가 그래픽카드를 좀 못 쓰는 편인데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활용하고요. 반면 더 잘 나오는 게임도 있긴 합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여기선 아주 살짝 더 잘 나오는 느낌이더라고요. 뭐 그래도 큰 차이는 아니지만. 따끈따끈한 신작 몬스터헌터 와일즈도 해봤는데 여기선 비슷비슷한 느낌. 사공칠공 Ti 슈퍼가 좀 더 잘 나옵니다. 자, 그럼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가볼까요? 또 고해상도에서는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laughs> 비슷합니다. 뭐 전반적으로 비슷한 느낌이고 사이버펑크에서는 오히려 조금 이기고요. 이게 게임 by game으로 뭐 크진 않은데 약간씩 RTX 사십 시리즈랑 특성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배그도 한번 보면 여기선 사공칠공 Ti 슈퍼가 오히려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까는 또 비슷했거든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살짝 모자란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아 근데 얘도 전력 소모가 큰 개선은 없네. 이백오십 와트 대 이백팔십 와트 정도니까 소비자가 볼 때는 삼십 와트 정도밖에 개선이 안 된 거죠.
레데리도 살펴보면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TX 오공칠공이 소폭 낮은 모습. 그래프로 보여드리면 아 요거 다양하게 테스트 해놨으니까 상세히 보시려면 일시정지해서 보시고요. 일단 FHD 오버워치에서는 비슷한 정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살짝 아쉽다? 라는 느낌? 로스트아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정확히 사공칠공 슈퍼와 사공칠공 Ti 슈퍼 사이에 있습니다. 이거 좀 정직하게 나왔네. 포르자에서는 이기긴 하는데 이게 뭐 일, 이 프레임으로 이기기 때문에 확실히 이기는 건 아닌 것 같고, 사이버펑크에서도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RTX 오십 시리즈에 좀 잘 나오는 게임들이 몇몇 있어요. 최적화를 따로 해준 건가? 하위 일 퍼센트는 오히려 오공칠공이 더 잘 나오네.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에서는 다시 돌아와서 한가운데 위치해 있고, 배그에선 그나마 사공칠공 Ti 슈퍼를 좀 따라잡는 모습. 배그에서는 동급이라 봐도 되겠네요. 자, 신작이죠. 몬스터 헌터 와일즈. 얘도 <laughs> 정직하게 중앙에 딱 위치해 있고, 레데리투는 어 뭐야? 오히려 이건 사공칠공 슈퍼에 가깝네? 아마 최적화가 아직 안 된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가볼까요? 여기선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오버워치는 풀에이치디에서도 비슷했는데 포케이에서도 거의 비슷한 모습이고요. 로스트아크에서도 동일하게 중앙에 위치해 있고, 확실히 이 자리가 딱 맞는 것 같아. 포르자도 마찬가지. triple A급 게임들은 그 포케이 육십 헤르츠 모니터에서는 괜찮은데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쓰신다면 옵션 타입을 좀 하거나 디엘에스에스 같은 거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사이버펑크에서도 마찬가지. 여긴 육십 프레임도 안 나옵니다. 물론 울트라 옵션이라는 거. 자, 배그 포케이에서 이 정도. 몬헌 와일즈는 이거 최적화 이슈가 좀 있긴 하던데 확실히 프레임이 안 나오긴 하네요. 이건 그 디엘에스에스가 필수긴 하겠다. RTX 오공칠공과 사공칠공 Ti 슈퍼만 놓고 보자면 풀에이치디에서는 아주 약간 떨어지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부하가 적으니까요. 큐에이치디에서는 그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지고 포케이 유에이치디에서는 그 부하가 더 커지니까 이 지피유 바운드가 큰 게임은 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 나기도 해요. 풀에이치디 모니터에서 많이 쓰시긴 하겠지만 고해상도로 갈수록 차이가 더 벌어집니다. 그럼 제품도 간단하게 살펴보시죠. 제가 가져온 제품은 기가바이트 RTX 오공칠공 에어로인데요. 화이트예요. 디자인은 그 지난번에 보여드린 오공칠공 Ti 제품이랑 같은 라인업이라서 비슷할 것 같은데, 아, 역시 디자인 자체는 비슷하고, 오, 얘도 지지대 떨어주고 기본적으로 십이 볼트 하이 파워인데 팔 핀 두 개를 받고요. 뭐 대충 요런 느낌. 잠깐만, 그 오공칠공 Ti 갖고 와보자. 크기가 다른가? 어. <laughs> 아, 이렇게 보니까 크기가 좀 많이 차이 난다. 그쵸? 아, 애기네 완전. 두께는 이 점 오 슬롯에 뭐 대부분 아마 이에서 이 점 오 슬롯 사이일 거고요. 이 정도만 해도 온도 잘 잡습니다. 잠깐만, 온도 하니까 그 지난 오공칠공 Ti 때는 무슨 이상한 써멀 같은 거 발려 있었는데 이게? 아, 여기도 발려있구나. 제가 물어봤는데 이게 써멀 젤이래요. 그래서 성능이 써멀 패드보다 더 좋다고 하던데 그 센터 가면 재도포도 가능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뜯지 마세요. 요거 뜯는 순간 성능이 떨어지더라고. 기판 자체는 이렇게 미니미니하게 생겼고요. 지피유 코어 자체도 굉장히 작은 편이고, 어, 그래도 다행히 삼성 지디디알 세븐 브이램이 들어갔습니다.
온도는 게이밍에서 육십이 도 정도, 이 점 오 슬롯인데 이 정도면 웬만한 슬림한 이 슬롯 그래픽카드들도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수준일 거예요. 온도 문제는 뭐 크게 없을 것 같고, 소음은 삼십칠 데시벨, 소음도 마찬가지로 케이스 안에 장착하면 안 들릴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전력 소모는 이백사십 와트가량, 조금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RTX 사공칠공 Ti 슈퍼와 큰 차이가 안 나가지고 이번 RTX 오십 시리즈가 전성비 개선이 많이 없는 게 아쉽더라고요. 정리하자면 다른 RTX 오십 라인업보다도 더 별로예요. 코어를 너무 많이 깎아가지고 RTX 오공칠공이면 못해도 RTX 사공팔공은 잡아야 세대가 바뀌었다는 느낌이 들 텐데 사공팔공은 고사하고 사공칠공 Ti 슈퍼도 못 잡고요. 예전에는 GTX 천육십이 GTX 구백팔십을 잡았거든요. 근데 이젠 칠공이 팔공도 못 잡으니까 예전부터 시장을 쭉 지켜봐왔던 사람으로서는 엔비디아가 괘씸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거기다가 사공칠공 Ti 슈퍼의 VRAM은 십육 기가인데 오공칠공은 십이 기가예요. 그래서 특정 작업에서는 더 밀릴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RTX 사공칠공 Ti 슈퍼의 중고가를 좀 보면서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디엘에스에스 포도 되고 신품이니까 더 낼만하다 싶을 정도의 가격이 어떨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 영상을 꺼내자면 RTX 오공칠공이 사공구공 성능이다? 저도 이걸 정말 기대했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크다고 그렇네요. 물론 거짓말을 한 건 아닙니다. 프레임 생성 기능을 쓰면 RTX 사공구공을 이기긴 해요. 근데 우리가 원한 건 당연히 이게 아니죠. 물론 지금 뭐 환율이나 엔비디아의 재고 부족 같은 일시적인 이슈가 해결되겠죠? 언젠가는 해결되고 MSRP 근처로 가격이 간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애초에 선택지가 없기도 하니까 지금 당장은 선뜻 추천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봅시다.